안녕하세요. 예, 지난 주일에 창세기 강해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아, 이삭부터 이제 시작되는데요. 아, 오늘도 이제 창세기 말씀으로 이 아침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십사 장 오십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입니다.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가겠나이다.
네, 아, 지난 시간에 사명에 신실한 아브라함의 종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너무나 진실하고 또 진지하게 또 충성스럽게 아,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배우자를 찾는 일에 나섰고 또 그 사명을 잘 감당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리브가의 부모님과 친척 앞에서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른 것이라고 이제 간증을 했죠. 그러자 그들이 어떻게 반응했는가? 우리가 방금 들은 말씀처럼 그들이 다 이 모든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말미암은 줄을 알고 리브가를 데려가도록 허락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의 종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엎드려 절을 했다라는 이야기로 이어지고 있죠. 자, 이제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그날 밤 기쁘게 음식을 먹고 이제 모두가 하룻밤을 보냈는데, 이제 그 다음 날이 되자 아침 일찍 종이 일어나서 여행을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이미 결혼은 허락했습니다만 지금 그 먼 거리를 와서 하룻밤만 자고 또 더욱이 리브가를 데리고 떠난다라고 하니까 그들이 깜짝 놀랐었죠. 그래서 만류했습니다. 자, 이제 결혼도 다 성사가 됐고 모든 일이 끝났으니까 좀 쉬었다가 며칠 머물고 그렇게 가라고 어, 권유를 했죠. 그런데 아브라함의 종이 뭐라고 그래요? 오십육 절 다시 보시죠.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사실 모든 사명을 다 이루었기 때문에 이제 좀 쉴만합니다. 여유를 부릴 수 있어요. 또 이 고대 메소포타미아 유적을 또 살펴보거나 또 근처를 좀 이렇게 다니면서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종은 지금 하나님이 인도하고 있는 이 일, 모든 일을 형통케 할 거니까. 그리고 또 아브라함의 종의 마음에 뭐가 있었겠어요? 이 기쁜 소식을 빨리 주인인 아브라함과 그리고 이삭에게 알려주고 싶은 그 마음이 더 컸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를 만류하지 마소서. 나는 내 주인에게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워낙 강경하게 떠날 것을 주장하고 있으니까 이제 부모와 친척들이 뭐라 그러느냐 하면, 그러면 리브가에게, 리브가가 결정하도록 합시다. 자, 오십칠 절 보세요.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누가요? 리브가가 바로 가겠다라고 결정을 내린 거예요. 아직 소녀에 불과한 여인이에요. 그런데 지금 남편 이삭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몰라요. 그 사람의 성격이 어떤지, 키가 큰지 작은지, 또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전혀 알 길이 없습니다. 생면부지의 사람에게 지금 시집가는 일인데 바로 전날 밤에 있었던 그 일 하나 가지고 지금 이 리브가가 결단을 내린 거예요. 제가 바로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요? 아마 종의 말을 듣고 그 종의 주인이 어떤 사람인지 분별했을 거예요. 또 종의 태도를 보고 아, 신랑감이 어떤 사람인지 아마 추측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리브가가 믿음으로 분별했고 또 믿음으로 결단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삶, 또 아브라함의 삶을 인도하고 축복하시는 그 하나님을 리브가도 느꼈고, 그리고 이 모든 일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이 리브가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삭을, 남편감을 보고 결정한 것이 아니라 종을 보고, 또 종을 보고 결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고 결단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리브가 입장에서 아직 어린 소녀인데 왜 더 부모와 함께 있고 싶지 않겠습니까? 마음을 준비할 수 있는, 또 다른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고 또 작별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리브가에게도 필요했을 거예요. 그러나 믿음으로 결단했을 때에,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믿음으로 결단했을 때 주저하지 아니하고 그 먼 길을 따라 나섰다. 자, 오늘 이 아침의 묵상의 제목이 바로 결단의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서 지금 어떤 중요한 문제를 결정해야 할 상황이 있지는 않습니까? 결단해야 할 시간은 아닙니까? 인정에 얽매이고 여건에 사로잡히면 사실 우리가 주저하게 되고 또 결단하기 무척 어려워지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확신한다면 여러분 머뭇거릴 필요가 없습니다. 주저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는 거라면 오늘 다시 한번 말씀 앞에 나아가 결단하고, 이 어린 소녀 리브가도 이렇게 결단했잖아요. 제가 바로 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분별력을 가지고 믿음으로 결단할 수 있는, 우리 삶에 어떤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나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을 때에 바로 결단하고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오늘 또 리브가가, 어린 소녀인 리브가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분별하고 결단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더 있고 싶은 마음이 있고 부모와 작별해야 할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겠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면 바로 떠날 수 있는 담대한 믿음과 용기가 리브가에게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기꺼이 순종하고 결단할 수 있는 용기를, 은혜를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결단이 필요한 사람에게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